뭐 공장 같네요. 이렇게 봤을 땐. 네. So I 포함 여기 5,000바트짜리도 있고 여기는 7,000바트짜리입니다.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. 이게 제일 넓은 방입니다. 가시면 전기세 포함해서 7,000바트, 한 30만원 돈이죠. 조금 낡긴 낡았어요. 네. 위치가 운동하기 좋은 운동장 주변입니다. 네, 아는 형님들과 같이 왔고요. 네. 호텔도 외관은 아주 멋있네요. 주차장도 있고요. 그늘막도 있고. 아주 좋다고는 볼 수 없는데 이 가격이 이 정도면 뭐 not bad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청소도 일주일에 한 번은 공짜고 세탁 서비스도 있는데 그거는 공짜가 아니랍니다.